안녕하세요. 왔다 장보애 장보애 커플 매니저입니다. 이 코로나 속에서도 어김없이 봄은 오고 있죠. 이 봄을 맞이하여 당당한 모습으로 화려한 외출을 하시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제가 오늘은 영상을 찍습니다.
안녕하세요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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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보애.
음, 얼마 전에 이제 오랜만에 연결된 그 분이 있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반가워서 전화를 받았더니 한참을 할 말이 있는데 할 말이 있는데 하면서 주저주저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무슨 일이시냐 그랬더니 실수 아닌 실수를 하여 한 번 더 갔다 왔노라 하고, 지금 제가 그러면 삼혼이라는 딱지가 붙었는데 이제 정말 이제 저는 끝났죠 하면서 막 우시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저도 마음이 아팠죠. 그러면서도 또 한쪽으로는 당신이 뭘 잘못했냐, 어려운 과정은 하셨지만 거기에서 얻어지는 정말 뼈아픈 교훈은 받으셨을 거다. 남들이 경험하지 못했던 거. 그리고 저희들 쪽에서도 점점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재혼인 분들이 뭐 대다수죠. 그러나 그 중에는 또 삼혼인 분, 사혼인 분, 어떤 때는 오혼인 분까지 저희 쪽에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근데 그분들 저희는 비난하지 않습니다. 지금 요즘 또 한창 뜨고 계시잖아요. 삼혼의 아이콘 엄영수 씨라고 이제 이름도 개명하셨는데 요즘 한창 그 나오셔갖고 결혼의 소중함, 결혼의 좋은 점에 대해서 막 어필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분이 하신 말씀 중에 몇 구절을 제가 머릿속에 기억을 하고 있어요. 혼자 산다고 그래서 나 이제 여자 관심 없어, 나 이제 남자 관심 없어 해도 사람이란 관심이 없을 수가 없다. 결혼이란 것에 대해서, 좋은 짝에 대해서는 늘 날이 서 있기 때문에 늘 촉각을 세우고 있다 보면 레이더에 걸리게 된다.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결혼은 이것저것 재고하지 마라. 그냥 하면 된다. 사실 이 말씀 저희도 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. 왜냐하면 첫 번째 결혼, 두 번째 결혼에 이런 부분이 내가 실패를 했으니까 이번째는 보상을 받아야지 하는 마음 충분히 공감하죠. 그러나 키포인트는 그 관계를 어떻게 유지를 잘하느냐가 문제이지, 그걸 잘하기 위해서 돌다리 너무 두드리다 보면 두드리다 끝나더라고요. 그리고 그분 말씀이 나에게 유리한 상황만 생각해라. 불리한 상황은 생각하지 말아라. 내가 이 사람이랑 만나서 어? 이 점이 좋겠어 하면 그쪽만 생각하는 거죠. 우리가 나이가 들어간다는 게 뭐겠어요? 나이만 들었다고 존경받는 건 아니잖아요. 우리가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서로가 서로를 지지해주는 짝을 만나시는 것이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영혼의 짝이 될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찾으시는 노력은 반드시 하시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어요. 그냥 많은 분들이 또 어떤 때 보면 아, 그냥 이렇게 살래요. 그냥 뭐 길 가다가 있겠죠 이러시는데 그러지 않아요. 젊은 분들도 지금 얼마나 노력하시고 올해는 정말 지금 결혼업계가 호황이라고 하더라고요. 올해 지금 웨딩 플래너 일이 지금 예약이 넘쳐갖고 너무너무 바쁘더라고 하더라고요. 나만 안 하고 있지 남들은 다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괜히 주저주저 하지 마시고 지금 코로나임에도 봄은 오고 또 꽃은 피고 이제 또 백신이 들어왔잖아요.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오십시오. 그러면 저희 쪽에 많은 용기 있는 분들이 대기하고 계시거든요. 그러니까 두드리십시오. 이 봄에 화려한 외출을 하십시오. 오늘도 감사합니다.